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여기 나와 있는 하이파이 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이파이가 요 정도면은 이제 슬슬 움직임 빵하고 크게 터질 때 됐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 방에서 하나 나올 거고, 이제 뭐 물론 그게 이제 위로 나와야 되겠지만은 이 종목은 제가 되게 많이 다뤄드렸던 종목이고, 진짜 이번에도 저 이파동 미리부터 다 설명드렸어요. 코인서퍼 하이파이 치셔가지고 보시면 영상 다 있습니다. 보고 오셔도 되고, 이거 만약에 또 나오면 또 그냥 2배 먹으라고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뭔지 체크해 보면서 다음 그림들 한번 볼게요. 우선 얘 지금 계속 박스권이에요. 박스권은 뭐예요? 아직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크게 상승, 그리고 나서 그거에 대한 반발작용에 대한 조정, 그리고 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정석파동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박스권에서 뭐 하고 있는 거냐? 얘가 이제 앞으로 큰 우상향을 그리면서 갈래? 아니면 너 여기 고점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우하향 타면서 내려갈래? 이거를 이 싸움을 결정을 하기 위해서 이 싸움을 해나가는 과정이 이 위아래를 이렇게 동일하게 쳐가면서 힘싸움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 과정이 진행 중인 상황이고, 그렇다는 건 결국에는 박스권이다라는 얘기인데, 박스권은 기본 성질 제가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이거 하나만 이해하셔도 어느 정도 훨씬 나을 거예요. 박스권은 원래 힘싸움하는 구간이에요. 결국에는 위를 돌파하고 넘어갈래, 밑을 이탈하고 내려갈래 싸움을 하는 거고, 이 속에서는 그냥 힘싸움에서 줄다리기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밑에서 잡아냈어. 이 안 뚫리고 잡아냈다라는 건 밑으로 안 가겠다는 얘기겠죠. 그럼 어디 가겠다는 얘기예요? 위에 도전해보러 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위까지 가고요. 위에서 도전하다 실패했어요. 다시 밑에까지 와요. 그리고 다시 밑에서 직전 저점 살렸다는 건 또 뭐야? 나 밑에 안 간다, 이 얘기예요. 안 갈 거면 이제 뭐 결정해야 되잖아. 뭘 결정해? 위로 갈지 아닐지. 그러니까 또 위에 가서 물어보러 가요. 너 돌파될 놈이니. 여기서 또 돌파 안 나면 어떻게 돼? 밑에 왔다 갔다 핑퐁 핑퐁 거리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위든 아래든 뚫리면 그쪽으로 왁 쏘면서 가는 거죠, 이게. 근데 지금 어때요? 그러면 위치가 어디야? 위에 찍고 실패해서 내려오고 있는 파동이에요. 근데 여기서 물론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한 파동 더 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따가 꼭 패턴 보셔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쭉 내려오고 나서 뭔가 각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얘가 계속 쭉 내려갈 놈이면 더 내려가겠지, 이렇게. 근데 각이 바뀌고 이렇게 양봉이 막 뜨고 한다라는 건 무슨 얘기야? 매수세가 붙기 시작했다는 얘기고, 결국 조금 더 남기는 했지만 이 정도는 오차범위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이 각이 바뀌고 있다는 건 매수세가 붙고 있다라는 얘기니까 여기서 성공시키면 여기를 저점으로 잡고 또 쏘는 패턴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중요한 하단 라인 근처에 왔었을 때는 저점을 잡아주는 패턴이 나오나 꼭 지켜보셔야 되고, 나와주면 또 뭐겠어요? 하단에서 잡으면 위에까지 또 2배 드세요 하고 그냥 주는 패턴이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그냥 거저 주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거는 계속 눈에 쌍심 지켜고 나오나 안 나오나 지켜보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걸 꼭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각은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시도해 볼 수 있거든요.
지금 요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힘싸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린 뭐만 보면 돼요. 제가 항상 저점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패턴들, 장기 저점 중요한 자리에서 이 세 가지 패턴 중 하나는 꼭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것도 어떻게 잡아드렸어요? 이때 당시부터 제가 찍어드리면서 이 패턴 중에 하나 나오면 그때 공략하시면 된다 설명드린 거고, 그 패턴이 이중바닥형 종가 돌파형 패턴, 삼중바닥형 종가 돌파형 패턴, 박스권형 종가 돌파형 패턴, 종가가 중요한 겁니다. 패턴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그때서부터 강하게 슈팅을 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셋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여기도 이중바닥형 종가 돌파형 패턴 만들고 가준 움직임, 여기도 이중바닥 조금 더 넓게 보면 박스권형 종가 돌파형 패턴 만들고 가준 움직임. 지금 이건 어때요? 또 약간 삼중바닥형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여기서 더 갈지 아닐지는 더 질질 끌지 아닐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종가 돌파형 패턴 나오면 슈팅이겠죠 또. 그러니까 우린 뭘 기다리면 돼요? 간단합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1300원이죠. 1300원까지 돌파가 종가로 확실하게 나오나 보세요. 이게 나와줬다라는 건 여기 장기 저점 잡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나와주면은 이 근처에서 돌파봉 커트라인 잡아놓고 짧게 잡고 공략 타점 노리면 또 박스권 하단에서부터 상단까지 쳐주는 그림 나오면서 저기 2,500원까지 갑자기 슈팅 나와주면서 또 두 배 먹을 자리가 나온다고요. 이게 꼭 지켜보셔야 돼요. 나중에 가서 이거 확인도 안 해놓고 그냥 대충 지금 들어가가지고 딴소리 하지 마시고 패턴이 나오고 안 나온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대로 이거 확인 안 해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이게 이렇게 해서 이 힘 모아놨던 거 위로 빵 터트려야 되는데 갑자기 이거 아래로 터트리면 어떻게 돼? 빵 밑으로 떨어지면서 600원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인을 좀 하시라고요. 그냥 막 내가 마음 급하다고 그냥 그거에 휩쓸려서 들어가시지 마시고 1원이라도 돌파를 했냐 안 했냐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왔다 갔다 하다가 실패해요. 여기 깨지면 600원까지 직행이에요. 그럼 여기서 다시 그 패턴 만드는 거 보시고 공략하셔야 되고, 여기서 지금 왔다 갔다 하다가 요 1300원 이상 돌파가 나온다는 거 여기를 장기 저점 잡겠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소리는 결국 뭐야? 빵 쳐주면서 또 두 배 정도 먹을 자리 준다고요. 요거 확인하시고 나서 진입 타점이고요. 올라오게 되면 한 2,500원까지 1차 목표가 볼 수 있거든요. 이것만 해도 두 배죠. 이거 두 배 파동 먹으라고 주는 거니까 이거 나와주면은 여기까지 목표가 잡고 난 두 배 만족한다, 전량 익절. 조금 더 혹시 모르니까 욕심 내보고 싶다, 지금 시세적으로 더 나와줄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절반 익절 하시면 되고, 나머지 가져가시는 분들은 아마 이 3,500원 이상 돌파 나올 때 큰 거래량이 하나 나올 거거든요. 3,500원짜리로 우선 2차 목표가 놓고 보시되 여기서 큰 거래량 나오면서 돌파가 나오면은 그냥 홀딩 하신다라는 느낌으로 보시고, 꼬리가 길어지면서 거래량 크게 나오면 그때는 나머지도 전량 익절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고, 지금 여기가 뚫리면 안 되고 여기 뚫리면 여기 600원까지 직행이라 그랬어요. 여기서 다시 그림 만들어야 돼요. 지금 여기가 뚫리면 안 되고요. 장기적으로는 여기가 뚫리면 그때서부터는 장기 하방으로 가기 때문에 이 중요한 자리다, 깨지면 안 되는 자리들 꼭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거 좀 1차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요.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근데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면 나올수록 점점 점점 커지고 빨라져요. 이게 어때요? 지금 봉 사이즈가 점점 커지면서 빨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움직임이 나오면 나올수록 속도는 점점 가속도가 붙어서 빨라지고 가는 척 하다가 확 빼버리는 이런 속임수들이 전 종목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때 가서 판단하시면 무조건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라인 다 잡아드리고 해석 다 해드리고 이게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여러분들 이 계획을 좀 세워두시라는 거예요. 이걸 미리 세워두셔야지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고 이런 속도감에도 어느 정도 그때 가서 생각할 시간이 없거든요. 종목들 모두 다 마찬가지예요. 그때가 생각할 시간 없고 속임수 나오면은 계속 뇌동매매에 털리는 거예요. 속임수에 당하면서 털고 났더니 올라가고 아무 계획이 없으니까 자꾸 이런 거에 휩쓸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절대 하시지 마시고 미리 계획 세워두셔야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 갈 수 있다. 다만 이 계획이라는 게 무조건 100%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첫 계획을 맞출 수 있느냐? 그건 불가능하다. 왜? 이 시장 상황이라는 게 분명히 중간중간 이쪽 저쪽에서 변수들이 분명히 껴요. 변수가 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 계획이 조금씩 바뀐단 말이야. 그럼 그 부분을 뭐 해주면 돼요? 수정만 조금씩 해주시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요 수정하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뭐 제가 하면 또 금방 할 수 있는데 뭐 종목들 전부 다 마찬가지로. 근데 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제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요. 이 시점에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제가 안 빼놓고 어떻게든 말씀드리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다음 변수나 다음 얘기를 단 한 개도 빠짐없이 모조리 섭렵해서 얘기를 한다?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상은 어쩔 수 없이도 지금 찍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성 면에서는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근데 이걸 잘 보완해 주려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 같은 경우에는 글로 써드리고요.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 그러면 시장 상황 설명드리면서 아, 여기서 지금 이 흐름 뭐 하고 있는 거구나. 아, 이 종목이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저 종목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석을 하면서 지켜봐야 되고, 여기서 움직임이 나왔을 때 뭐 1차 목표가라든가 2차 목표가는 내가 미리 어디까지 놓고 좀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 거구나. 잘 움직이다가 갑자기 목표가 터치 못했는데 무너질 수도 있죠. 막 이렇게 움직임이 변수들이 끼면서 무너질 수도 있어. 아, 그럼 이럴 때는 그냥 목표가까지 가야지 무조건 버팅기는 게 아니라 중간에 그냥 익절을 해주고 나와야 될 때도 있는 거구나. 지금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위험성이 굉장히 커지는 자리들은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절대 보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3% 정도에서 10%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30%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alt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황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